죄의 그 깊이가 얼마나 깊은가. 어, 역적모의를 했죠. 사람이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그런 욕망, 음, 그런 욕심을 품고 죄를 저질렀죠. 하와가 하나님처럼 눈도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선악을, 선악도 알게 되고 그런 존재가 되기 위해서 인간이 손을 뻗어서 아, 선악과를 먹은 후로 이제 가차없이 쫓겨났는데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제의하셨는데 내 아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야만 네가 왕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자리를 네가 탐냈으니까 왕이 죽어야 네가 왕이 될 수 있다. 그 소리예요. 그러면 이제 가차없이 쫓겨나는데 가차없이 쫓겨나는 것을 저번 때 제가 말씀했듯이 다시 회복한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데 예수님처럼 닮으라고 우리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예수님처럼 그 길을 따라가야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돌아가셨나요? 가차없이 죽었죠. 우리 죄인은 그냥 죽어야 돼. 죄의 삯은 죽음이에요. 죄는 죽음이고 죄는 어, 죄인은 동물을 학대하는 것이고 죄인은 약한 자를 업신여기고 괴롭히고 죽이고 살생하고 그런 것이 죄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인 만큼 저도 내, 내가 죽인 것을 자기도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이사슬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생명을 따라가면 생명이 가는 거지만 죽음을 따라가면 죽음밖에 오지 않는다는 그런 결론인데, 저는 이제 구약시대, 구약 성경을 에, 아이러니하게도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뭐 요게벳 그 모세의 이야기에 색칠 공부도 하고 뭐 성경도 성경 공부도 많이 하고 중학교 때 뭐 세미나 들으러 다니고 고등학교, 대학교 엄청 성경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런데 내가 직접 성경을 읽지는 않았죠. 그러다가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좀 마음 붙일 곳이 없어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어, 이 그 구약시대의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성경책을 못 읽겠더라고요. 너무 무섭고 내 죄가 너무 커서 그 구약시대에 태어났으면 제가 몇 번을 그냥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부모에게 거역하는 자는 돌로 쳐 죽여라. 뭐 그리고 저기 사울 왕이 그 신접한 여인 만나서 그, 그 뭐야 자기 앞날을 점치면서 어 그렇게 하는 거 그것도 죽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읽으면서 이야, 이제 죽을 죄인이구나. 내가 어, 우리 이제 친척 중에 전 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사주팔자라든가 신이 내린 거죠. 그분이 꼭 우리 그 식사 때 뭐 명절 때만 찾아와가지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뭐 너 생일이 언제니? 그래서 몰라서 얘기해 드리면은 막 사주를 얘기해주고 그랬던 어, 기억이 나는데, 아, 그런 게 다 죽일 죄라는 거죠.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예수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를 읽다가 눈물이 나서 너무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그 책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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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닫으면서 도저히 그 성경책을 열 용기가 나지 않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 많은 기독교인들이 착각하는 게 어, 우리가 구원받았다 이렇게 그거 하나만 가지고 이제 기뻐하면서 사실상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가지 않고 넓은 문에 서 있으면서 나는 어, 그냥 십자가의 보혈로 이렇게, 그 십자가의 보혈이 뭐냐면 그 십자가를 따라가려면 자기도 죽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 결론이 나오면 도저히 이 죄값, 죄의 짐이 눌려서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죽어야 되는구나 라는 죄의 짐에 눌려서 다시 덮을 수밖에 없었고 덮을 수밖에 없, 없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병도 많이 들었죠. 그러니까 육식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렸을 때 이제 정육점을 막 지나가다가 아 너무 잔인해 하다가 또 못 먹다가 또 이제 지나고 나면 뭐 명절 때 소고기 끓이면 그냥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어, 마인드였는데 어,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 눈을 열어주시고 그게 죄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천지창조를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그 동물을 사랑하는 의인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셨고 또 동물을 학대하고 죽이고 먹고 이러는 악인들을 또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의인과 악인의 그 대조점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면서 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절대 살기를 바라셨고 모두 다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기를 바라시고 행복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불행하고 막 뭐 먹지 마라 뭐 하지 마라 해서 막 규, 율법을 줘서 그 안에서 꼼짝 못하게 아, 나 진짜 불행해 이런 게가 아니라 그것은 사랑의 율법이고 사랑의 울타리예요. 우리 강아지들이 사랑의 울타리 속에 있어요. 강아지 풀어놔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밖으로 튀어나가가지고 저번 때는 막 길거리에서 막 갈팡질팡해서 교통사고 날 뻔도 하고 나쁜 사람에 의하면 끌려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울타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소중하고 율법이 좋은 건데 그거를 잘못 이 사단이 이해하게 했죠, 우리에게. 그랬을 때 뭔 얘기하려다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치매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밝은 빛을 주시면서 내가 너가 정말 행복하길 바랬어. 네가 생명으로 오기를 바랬어. 네가 정말 깨닫고 생명이 무엇인지 깨닫고 하늘나라의 속성이 무엇인지를 깨닫기를 내가 기다렸어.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너 행복하기를 바란다. 네가 살기를 바래. 너 죽지 않고 하늘에 오기를 바래. 영감의 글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에녹이 죽지 않고 하늘에 간 역사를 기록해 놓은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샘플도 있다는 걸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죽음에 이르지 않고도 하늘을 갈 수 있다는 것을 실예를 보여주셨다 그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머 나, 나는 뭐 어떻게 죄 지은 인간이 예수님처럼 죽어야지 어떻게 살기를 바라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하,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어, 어, 예수님처럼 물고기를 잡아 죽이는 것이 죄이고 뭐 마음속에서는 원치 않지만 제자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거를 구워서 주는 마음. 아, 그런 목사님 되게 존경스러워요. 저는 못할 것 같, 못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건 안 못하, 못하는 저는 그런 성격, 어, 그런 쪽이에요. 그래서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자기 자신보다 어? 교우님을 더 아낄까? 양들을 아껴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구원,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려고 아담과 같이 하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먹고 예수님처럼 우리를 인간을 사랑해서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에녹은 순종, 네, 그렇게 한 거예요. 저는 사실 예수님 발끝도 못 따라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분의 사랑은 우리는 흉내낼 수 없다. 아, 그래서 그런 사랑을 하는 사람들 보면 제가 존경스럽습니다. 정말. 근데 저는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너 죽는 걸 원치 않았어. 너 살기를 바래. 네가 행복하기를 바란다. 네가 죽음을 선택하지 말고 생명을 선택하기를 바래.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성경도 읽지, 지금도 사실은 시대의 소망을 못 읽겠어요. 가슴이 아파서. 예수님 돌아가시는 장면과 이런 거를 보면 너무 가슴이 찢어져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시대의 소망을 몇 번 읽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존경스러워요. 어떻게 그걸 봤을까? 그 끔찍한 이야기를. 인간이 도살장의 어린 양을 죽이듯이 예수님을 죽인 거. 그래서 예수님이 그 도살장의 어린 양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휘장이 갈라지면서 양을 놓아주었는데, 인간, 그리고 양 잡아 죽이는 제사를 폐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직도 모르고 있는 인간들을 바라보시면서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 답답하시고, 그걸 생각하면 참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저능 수준의 아이큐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저도 포함해서 이걸 깨달았다 해도 순간순간으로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순간순간 주님을 배반하고 나도 모르게. 그래서 아차 그랬었구나. 어, 이게 살생이었네. 아, 내가 살생은 안 한 거지만 어, 선물, 선물 받은 것도 살생이네. 그냥 선물도 거절을 해야지. 준다고 해도 받지를 말아야지 라는 생각. 그런 그 부지중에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그런 구원의, 구원을 문제스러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너희는 기도하라 그랬는데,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돼야지. 경거망동. 이 홉니와 비느하스입니까? 그 고기를 더 탐하고 제사를 드리기도 전에 고기 맛에 이제, 이제 맞들린 거예요. 처음에 아벨은 고기, 자기가 길리운 집에 자기가 기른 양을 죽이면서 엄청난 고통 속에 빠지면서 드디어 자기의 죄값을 알게 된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을 죽였다는 사실을. 이게 그렇게 무서운 죄라는 걸 알았는데 그 뒤로 인간들이 점점 점점 타락하면서 이제 말을 안 듣는 게 죽이는 것까지 말하는데 야 그럼 먹어라. 그러니까 더 잔인한 행동을 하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laughs> 어떻게 그럴 수 있나요? 하나님이 그런 어? 본심이 아니시도다. 본심이 아니에요. 그 사실은 본심이 아니에요. 그 인간의 그 머리 수준에는 어, 우리 제사제도 허락했잖아.
근데 헤르만 헤세가 그랬어요. 어, 성경 말이야. 손바닥 뒤집듯이 이쪽 장에선 이랬다가 저쪽 장에서 확 뒤집는다. 그게 인간의 머리로는 헤르만 헤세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몰랐어요. 왜 그랬는지, 왜 죽이라고 하고 먹어, 먹어봐. 그래, 너 죽였냐? 그래, 먹어봐라. 근데 먹는 거야 또. 근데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막 그걸 또 더 잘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 필요 없어. 제사 안 드려도 좋아. 빨리 그 고기랑 갖고 와. 그래서 직사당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율법의 일의 일적도 안, 일 점 일획도 안 폐하지만, 안 폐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제사 제도만큼은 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하늘나라를 꿈꾸는 것은 죽음이 없고 약자가 고통받지 않고 정말 어린 양, 순박한 어린 양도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문단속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곳, 눈물이 없고 물론 황금거리와 보석이 반짝이는 그런 수정같이 맑은 물과, 맑은 물만 해도 얼마나 우리가 기다려집니까? 지금 물이 얼마나 더러워요. 지금 제가 시냇가를 지나가면서 보면 너무 더러워갖고 물고기들한테 정말 미안해요. 물고기들이 저기서 어떻게 숨을 쉴 수 있을까? 와, 그래서 제가 이제 샴푸를 다 안 쓰고 이제 모든 걸 다 스탑을 한 거 아니에요. 물을 보호해야겠구나라는 생각에. 근데 이제 그것뿐입니까? 지구에 쓰레기가 얼마나 많아요. 택배 이용하죠? 아직도 멀었어요. 우리는 의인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자, 뭐 공해를 없애야 된다 말하는 사람도 햄버거를 먹고 있어요. 햄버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탄소가 배출되는지 과학자들이 얘기하잖아요. 오히려 공장에서 나오는 가스보다 더 하다는 거예요. 그 고기 먹는 게. 그런데 그런 과학자들의 말을 무시하고 인간은 멸망으로 가는 열차에 뛰어내릴 수가 없어요. 그런 구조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도 자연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참 대단하다. 물론 이제 자연인 중에서 육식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예 안 하시고 정말 어, 자연 속에서 사시는 분들 보면 참 존경스럽고, 아, 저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지금 시끄러운 요즘 세상에 남은 자손이라는 것은 그렇게 하늘 갈 준비가 되어 있는 좁은 문으로 가 있는 사람들이 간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랬을 때 아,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시죠. 왜냐하면 어쩔 수 없는 형편과 그 어떤 상황들을 그 마리아를 통해서 이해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그래서 몇 번이고 용서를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laughs> 세상에 요즘 막 정말 손님들 오고 그러면 같이 밥 먹고 그러냐고 많이 먹었더니 그렇게 음, 어, 우리가 정말 겸손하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구스인이 그 피부의 색깔을 변할 수 없고 그 호랑이의 반점을, 표범의 반점을 바꿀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속죄로는 죄인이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정말 겸비하고, 그럴 때 죄를 자각할 때, 감각할 때, 그리고 슬퍼할 때 돌이켜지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죄를 그만두게 되는, 그렇게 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 나는 죄인 아니야. 나는 뭐 어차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어쩔 수 없잖아. 배째라식으로 가는 것은 결코 겸손이 아니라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율법 아래 그 하나님의 율법이 딴 거 없어요. 하늘 시민으로 지켜야 할 법규예요. 우리나라에도 법이 있어요. 헌법이 있어요. 그 법은 이 나라에서 살려면 이 정도는 해줘야 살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하늘나라는 더 어떻게 되겠어요? 그 법이 마음의 간음도 그리고 사람을 미워하는 것도 다 죄다 그렇게 했듯이 그 앞에 정말 슬퍼하면서 엎드러지고 회개할 때 돌이킬 수 있지 않겠나. 그리고 처참하게 죽는 그 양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욕심과 정욕과 탐욕과 식욕을 내려놓아야 되지 않겠나. 그걸 정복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